사회공헌 활동을 하면서 보다 전문성을 요구하려고 하니까 나이가 어느덧 49이 됐더라고요. 그래서 50이 되기 전에 뭐든지 좀 준비해 놔야 되겠다는 그런 마음가짐으로 시작하게 됐어요. 아이들이 고등학생이 되면서 엄마도 공부하는 모습을 같이 보여주고 싶었어요. 그래서 같은 주변에 있는 학부모들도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또 자녀에게도 공부하는 모습을 엄마가 보여주니까 동기부여도 되고 좋더라고요. 새내기처럼 시작할 때 나를 조력자로서 잘 도와줄 수 있는 그런 전문 교육기관이 어딘가, 그리고 또 교과 과정이라든지 뭐 그 기획되어 있는 프로그램들이 내가 과연 잘 따라갈 수 있는 곳인지 그걸 알아보는데 굉장히 꼼꼼한 전 시간이 소비됐어요. 그리고 선택할 때 그 기준은 학습자의 도우미가 체계적으로 잘 해주는 곳. 경험과 지혜는 많이 있었지만 이론을 좀 더 구체화하면서 제가 알고자 했던, 실천하고자 하는 거에 대한 깊이가 깊어졌다는 거예요. 두려움에 고민하는 그 시간이 인생을 망치는 것 같아요. 물론 뭐 서둘러도 인생을 망치지만, 그래서 시작이 반이고 지금 마음 먹었을 때 바로 실천해 달라고 저는 그렇게 응원 메시지를 남기고 싶습니다.